모닝커피부터 좋아하는 아이스크림까지 모든 식품 가격이 전례 없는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심층 분석에서는 정치적 혼란과 원화 가치 하락이 어떻게 물가를 천정부지로 끌어올리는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간단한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30%나 뛰고 베이커리의 주요 품목은 꾸준히 인상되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러한 사례는 비단 일부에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탄핵 정국과 경제 불확실성 속에서 배스킨라빈스, 던킨 등 주요 체인점들이 가격을 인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식료품 청구서가 시한폭탄이 된 이유를 분석해보겠습니다. 올해 초부터 월별 보고서에는 끊임없는 가격 상승이 있었습니다. 커피와 맥주부터 빵과 아이스크림에 이르기까지 어느 것 하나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상기후로 인한 원자재 비용 상승과 원화 가치 하락으로 가격 인상이 불가피한 식품 기업들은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 컴포즈 커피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을 30% 인상했고 던킨도너츠의 도넛 가격도 뒤따라 인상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경기 조정이 아니라 일상적인 소비자에게 영향을 미치는 더 깊은 구조적 문제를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제 좀 더 자세히 살펴봅시다. 여기서 배경은 단순히 날씨나 시장의 힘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정치적 배경도 있습니다. 탄핵 정국으로 정부 지도자가 공석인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을 억제하려는 노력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그 파급 효과는 기업은 스스로를 방어해야 하며 비용 상승을 소비자에게 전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분석가들은 관세 인상, 미국 달러 강세, 심지어 과거 무역전쟁의 그림자 같은 요인들이 원화 가치의 급격한 하락에 기여하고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는 단순한 국내 문제가 아니라 국내 정치 분쟁과 글로벌 경제 압력 사이의 복잡한 춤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반전이 있습니다. 비정상적인 기상 패턴은 농업에 지장을 줄 뿐만 아니라 원자재 가격도 폭등시키고 있습니다. 홍수, 가뭄, 엘니뇨 현상으로 인해 주요 농산물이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주요 생산지의 불규칙한 날씨로 인해 가격이 3배나 오른 코코아나 현지 및 국제적 여건으로 인해 가격이 상승한 밀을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환경을 생각하는 시민들에게 이러한 상황은 우리의 식품 시스템이 지구의 건강과 얼마나 깊이 연관되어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자연의 예측 불가능성이 정치적, 경제적 불안정성과 만나면 그 결과는 폭발적입니다. 오늘 살펴본 바와 같이 위기는 단순히 숫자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실제 사람들이 계산대에서 압박을 느끼는 문제입니다. 가격이 인상될 때마다 소비 습관을 바꾸고 궁극적으로 정책을 바꾸기 전까지 이 사이클이 얼마나 더 지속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커집니다. 이 식품 가격 위기를 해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